오늘 점심은 세운상가 근처 종로3가 대성식당으로 갑니다. 세운상가와 종로3가 사이 골목길을 따라 들어갑니다. 조금 찾기 어렵네요. 가게 내부는 홀이 2개 있습니다. 각 홀은 계단식으로 높이가 조금 다르게 구성되어 있네요. 특이합니다. 메뉴는 낙곱새를 기본으로 각종 사리를 추가하는 방식. 원조 낙곱새 노포 맛집의 느낌이 가득합니다. 많은 유명 채널에도 방영이 되었네요. 기본 반찬은 단촐합니다. 맛은 좋습니다. 우리 일행은 낙곱새에 차돌사리를 추가했습니다. 각종 야채, 낙지, 곱창, 새우 그리고 차돌까지 푸짐합니다. 배고프니 빨리 끓여보겠습니다. 빨리빨리요. 마음이 급하다고 더 빨리 끓는 것은 아니지 말입니다. 어느 정도 끓었습니다. 낙곱새의 향이 예술입니다. 밥과 같이 비벼 먹을 수 있는 그릇에 낙곱새를 덜어봅니다. 졸이면서 조금씩 여러 번 덜어 먹으면 두 번째, 세 번째 맛이 더욱 깊어집니다. 새우, 낙지, 곱창, 차돌이 조화롭네요. 낙곱새는 묘한 음식이네요. 추가 메뉴에 있는 스팸구이도 시켰습니다. 스팸은 조금 짜지만 안 먹을 수 없다는, 왠지 낙곱새만 먹으면 조금 약하죠? 위대한 사람들이잖아요. 위대하다면 볶음밥도 먹어줘야죠. 바닥까지 슥슥 긁었네요. 항상 행복하세요.